CITS가 만난 사람 허빛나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미국 뉴욕에서 방송을 통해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시는 귀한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뉴욕 기독교 방송 CBSN 사장 문석진 목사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귀하신 분을 이렇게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근본 한국에 많은 분들을 인, 그, 인도하고 오신 것으로 아는데 어떤 일로 이렇게 오셨는지요?
네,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를 위한 아, 우리 미동부 어, 찬양 선교단이 조직이 돼가지고 어, 삼십 명의 합창단과 함께 어, 구박 십일의 일정으로 이렇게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아, 네. 아, 굉장히 긴 또 시간이겠네요.
길었어요. 어, 그 단체 버스를 타고 어, 홍천, 강릉, 그리고 서울 광림교회 장천홀, 그다음에 인천 영광교회, 그다음에 울산 화봉교회, 밀양 별빛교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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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예, 제가 기사를 계속 써서 지금 조금 외우는데 거기에서 음, 공연하고, 그다음에 이제 강릉 같은 데서는 어, 강릉역과 그 안목 카페거리라고 하는 데서 그 한글과 영어로 된 전도지, 요한복음과 로마서가 에, 그렇게 기, 기재되어 있는 음, 전도지와 스카프 한 이만한 사이즈인데, 아, 그거를 이제 제작을 해서 이제 나눠주는데 거기에 Jesus loves you 해가지고 돼 있고 각국 나라 그 국기들로 이렇게 만든 스카프를 나눠주고 건빵 하나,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외우기도 쉽지 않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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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음, 네. 네.
그래서 건빵 아주 요만한 거, 이건.
건빵을 한국에 이렇게. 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나눠주는데
네.
외국 사람들이잖아요. 외국 사람들한테 이제 우리가 이제 영어로 가서, 어 이제 그 전도지를 나눠주고 건빵 주고 스카프 나눠주고 그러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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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이 건빵에 대해서 좀 알고 있을까요?
<laughs> 이 먹는 거라 그러면 이제 좋아하는데 우리는 계속 찬양을 하고, 예, 찬양하면서 어, 몇 사람은 이제 그렇게 전도하고 하는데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음. 네. 정말 은혜로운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네. 그럼 근본 한국 방문 중에 가장 인상적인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그 인상적인 게 아까 이제 그건데, 어, 저는 이제 이번에 그 큰 교회, 이제 광림교회는 굉장히 큰 교회잖아요.
네. 음, 네, 맞아요.
그 장천홀은 또 음악회로 연주할 수 있는 그런 그 홀에서 연주하고, 밀양 별빛교회는 교인이 한 삼십 명 정도 되는데 그 교회에서 음, 이제 어린이 아홉 명, 학부형 세 명, 그 다음에 우리를 만나러 온 사람들이 관객이고, 이제 우리가 거기 가서 합창하고, 합창한 여섯 곡, 그 다음에 솔리스트들, 어, 노래하고, 어, 목관악기로 연주하고, 이제 그런데 그 교인 중에 어린아이들 스물일곱 명이 이제 이월 십구일 날 엘에이에 있는 교회에서 초청을 했어요.
네. 어, 이건 또 작은. 음, 네. 네. 음. 아이고.
그래서 이제 거기를 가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교회에 우리가 찾아가서 어, 합창하고 이제 연주했는데, 아, 그러면서 어린아이들이 막 기뻐하고 아, 아주 그래서 아, 또 그랬더니 그 기사에 그 댓글이 달렸는데 충청도 어느 작은 교회에서 우리도 우리한테도 와주세요 그렇게 온 거예요.
네. 기대가 크겠어요. 어, 네. 네. 너무나 귀하니까요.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러면 내년에도 한번 와야 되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laughs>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거리에서 그 세계 각국에서 온 그 선수들에게 영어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찬양했다는 것이 아주 인상 깊었고, 이 돌아가서 그러면 이제 제 아이디어인데 대륙횡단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한번 하자 그랬더니 다들 좋아하고 이번 교회에 이게 불이 붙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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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 기회로 또 더. 네.
그래서 아주 처음에는 이거 가야 돼.
네.
왜 평창을 왜 우리가 가야 되는 거야?
<laughs> 멀리서부터 또 오시기가.
<laughs> 예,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일을 하신 것 같고, 한 구 일 동안 그 한 버스를 타고 먹고 자고 아침마다 경건회 하고 또 합창 그 공연하기 위해서 세 시간 동안 리허설하고 이러면서 마음이 하나가 되고 아주 좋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좋은 계기가 된 걸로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CBSN 뉴욕 기독교 방송국을 직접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 CBSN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CBSN 뉴욕 기독교 방송, Christian Broadcasting System of New York인데, 아, 말 그대로 뉴욕 기독교 방송인데 오직 복음만을 전하는 예, 뉴욕 기독교 방송.
음. 음, 네.
사 년 전에 어, 우리가 개국을 했고요.
네.
음, 그다음에 스물네 시간 어, 인터넷만 있으면 어디서든지 전 세계 어디서든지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방송이고, 음. 이런 방송은 전 세계에 없어요.
스물네 시간을 하는 거.
스물네 시간 왜 없냐?
네, 네.
보통 여기 한국에도 기독교 방송이 많은데 그 방송들은 라디오나 티비로 방송을 하면서 인터넷으로 방송하는 곳이고, 우리는 인터넷으로만 방송하는데 인터넷으로 방송하는 곳은 한 시간짜리 방송하는 데도 많아요.
그쵸. 네.
뭐 디제이, 뭐, 뭐 어떤 먹자방 뭐 이런 것도 있고 <laughs> 뭐 하는데 우리는 스물네 시간 복음, 말씀, 찬양으로 인터뷰, 그다음에 이제 교계 뉴스라든지 이런 걸로 해서 스물네 시간 방송을 만들어서, 그다음에 약 마흔여덟 분의 목사님들의 설교 방송 이런 것을 다 편집해가지고 매주일 이렇게 업데이트하고 그런 방송은 사실상 제가 볼 때는 없고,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네.
네, 따로 따로, 예. 만 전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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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아이티가 이제 너무나 발달돼 가지고 이제는 앉아서 라디오를 듣거나 텔레비 보는 그런 시대를 뛰어넘어서 손안에 라디오가 있고 티비가 있고 예, 그런 시대에 우리가 어, 이런 타이밍에 방송을 세웠다.
네. 네.
그렇게 해석을 하고요.
음, 네.
저희 이제 뉴욕 기독교 방송이 역사가 일천하지만은 거기에 또 합창단이 있어요.
아, 네.
합창단 이십여 명이 있어서 매주일 아, 화요일마다 연습하고,
아, 모여서 같이 또 연습하시고.
아, 그럼요.
어, 네.
어, 하고 그 크고 작은 행사에 이렇게 찬양하고,
네. 음, 방송국 이름으로 활동하시는 건가요?
그럼요. cbsn 합창단.
어, 네.
음, 그래서 이번에 그 평창올림픽 합창단도 cbsn 합창단을 주로 중심으로 한, 그리고 같이 가고 싶어하는 분들 몇 분이 모여서 함께 연습해서 온 거예요.
멋지네요. 음, 아무래도 음악을 음. 하셨던 또 사장님이셨기 때문에 또 그런 것들이 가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니요. 그냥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laughs> 네.
예, 예.
정말 저희 한국에 또 이렇게 오셔서 합창단들하고 같이 또 오시기도 하시고 방송국을 이십사 시간 또 운영하시는 것들이 상당히 쉽지가 않은 부분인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사 년 이제 막 오고 계신 거죠?
네. 네.
그럼 향후에 계획하신 또 사업은 또 따로 있으신지.
음, 저희는 이제 어떤 특별한 계획이라기보다는, 음, 이제 저희가 이천십육 년도에 카네기홀에서 그 cbsn 찬양 대합창제를 했어요.
카네기홀에서요.
예, 그래서 꿈의 무대, 예, 음악 하시는 분들의 그 꿈의 무대라고 하는 그 카네기홀에서 어, 한국에서 합창단 네 곳이 왔고 미국에서 어, 일곱 팀이 해서 총 팔백 명의 연주자들이 무대에 올라갔어요.
음. 네.
어, 찬양을 했는데 카네기홀 역사상 처음이라고 그래요.
팔백 명이.
팔백 명이 무대에 올라간 거. 뭐 그 자랑은 아닌데 관계자들이 그렇게 말하면서 어떻게 다 연주를 하냐.
네. 네. 엄청나죠.
이제 그분들이 고민하고 우리도 고민하고 했는데 너무나도 성황리에 이천오백 석을 꽉 채우고 그 다음에 아, 모든 사람들이 모은 헌금으로 아, 장애인과 노숙인을 돕는 일을 했는데 삼만 불, 한국 돈으로 약 삼천만 원, 여만 원을 아, 세 곳에 만 불씩 그렇게 이제 기부하고 너무나도 아주 큰 열매를 맺는 행사를 이제 하게 됐어요.
음. 네. 네. 음. 세상. 네. 음, 기부하시고. 네.
그것을 이천십팔 년도에 구월 이십삼일 날, 아, 기대하시라 개봉 박두.
구월 이십삼일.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그 일 때문에 제가 또 한국에서, 어, 지금 하는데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세요.
음.
아주 좋은 팀이 지금 섭외가 됐고, 아, 그 얘기를 지, 예, 예, 정말 계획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그랬는데 하나님이 다 해주셔서 지금 아직 개봉하기는 그렇고 이제 그 정도로만 하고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세 팀이 결정됐는데 아, 제가 이 몇 팀이 결정될지 모르겠어요.
네. 이미 다 앞서 계획을. 네. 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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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음을 위해서. 네. 네.
자기들은 이제 아, 참가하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카네기홀에서 전 세계적으로 영성과 음악성이 있는 아주 그런 합창단의 아, 그런 걸 잘 발굴해서 이제 좋은 그 불우한 이웃들을 돕는 그런 행사를 하기 위해서는 아, 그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되는데 아무튼 그 행사가 우리 뉴욕 기독교 방송의 제일 큰 행사가 되고, 근데 중간중간 우리가 뭐, 음, 노숙인을 돕는다든지 홈리스를 돕는 뭐 그건데 또 장애인을 돕고 그런 행사들을 이게 조금 한 행사도 해서 이제 늘 해요.
어. 그쵸. 음. 아, 네. 중요하죠. 예. 음. 그쵸. 큰 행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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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해오시던 행사.
네.
예.
네.
그렇게.
네.
그럼 이제 가장 큰 이제 향후 계획이 카네기홀에서 또 한 번의 큰 행사가 있다는 거, 그거를 알겠습니다.
네. 네.
어, 그다음 이제 또 다른 주제로는 목사님께서 또 한국 최초로 중독 치유 전문 방송 cits 방송국 설립을 또 전적으로 지도하고 돕고 계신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미국과 한국의 그 관계 사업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음. 그 말씀을 듣고 보니까 거창하네요.
<laughs> 네.
정말. 예. 그냥 관심이 있다고 그래서 어, 이렇게 세미나를 시작했는데 그게 지금 불과 일 년 지났나요?
네. 네. 일 년 정도 지났죠.
예.
예.
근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좋은 시설에서 저를 또 인터뷰까지 이렇게 한다는 게 정말 감개가 무량하고,
네.
아, 이것도 하나님이 하신 거죠. 사실은 제가 보니까.
네.
어, 관심을, 방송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그, 그 cits 대표 되시는 김도형 목사님께서 음, 우리 뉴욕 기독교 방송에 오셔서 이제 인터뷰를 저랑 하시고 그 관심이 있으시다 그래서 제가 그냥 있는 그대로 이렇게 말씀드린 건데 또 올 때마다 이렇게 그 또 역량 있는 자원들을 모아서 세미나를 또 하게 하시고, 어, 그런데 이번에 와보니까 이렇게 스튜디오를 만들고 또 편집실을 만들고 이렇게 또 영상으로 막 조명까지 또 이렇게 멋있는 이렇게 백그라운드, 백, 예, 이거 대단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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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산, 한국의 <laughs>
우리 방송국에 가면 맨하탄이 있는데 여기는 남산이, 이야, 그래서 너무 멋있고 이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고, 어, 근데 방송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희가 이렇게 앉아서 마이크에 대고 이야기하고 복음을 전하고 이제 하면 전 세계에서 방송을 듣고 있어요.
남산타워가 이렇게 있죠. 예. 네. 음. 네.
그 듣는 그 사람이 어떤 분은 죽으려고 자살하려고 이제 결심했는데 그 방송을 들으면서 자기도 모르게 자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이 양반이.
네.
어, 왜 내 얘기를 하지? 내 얘기를 하지?
음.
그러다 보니까 야, 그, 그 진행하는 진행자가 우리 이렇게 살 게 아니라 우리 복음을 만나서 어, 우리 빛과 생명 되시는 주님을 만나서 한번 멋있게 한번 살아보자고 하는 멘트에 그냥 감동이 돼서 죽을 가, 죽을 각오했던 사람이 포기하고 다시 새로운 삶을 살기로 했다는 그런 간증을 듣고, 야, 정말 이 여기서 방송하지만은 이 방송이 전 세계 어디서나 들을 수 있다.
네. 음. 아, 예. 네. 음. 음.
네, 그런 걸 생각할 때마다 방송의 아주 역할, 그 힘이 대단한 걸 느끼고 앞으로 중독 방송을 통해서 그러한 일이 펼쳐질 것을 기대하고 아, 믿습니다.
네. 음. 네. 네. 그 한 사람에게 전달이 되는 그 복음의 영혼, 예.
네, 그 한 영혼. 그 저도 이제 얘기할 때마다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많이 있지만은 그 사람을 생각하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네.
그 사람 들으라고 지금.
음.
네, 당신, 네, 그 사람.
<laughs> 맞습니다.
네.
아, 목사님 오늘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벌써 끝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laughs> 저희가 어, 준비된 이제 질문들은 이렇게 마무리됐는데 혹시 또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음, 지금 한국에서 우리 씨아이티에스만큼 중독 그 사역을 정말 신실하게 어, 이렇게 홍보하고 선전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어, 이렇게 사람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또 그 육체를 에, 그 피폐한 영혼을 이렇게 건져내는 사역을 하는 것을 보고 제가 한국에 올 때마다 이제 우리 새움교회 그리고 씨아이티에스를 이렇게 와서 인사하고 서로 교제하는데 이제 뉴욕에 오셔서 그러한 사역을 좀 펼치기를 그 원하시는 우리 김도형 대표 목사님의 그, 그 소망을 좀 제가 도울 수 있으면 좋겠다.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그 사역이 미국에도 보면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미국에 왔지만은 어, 참 열악한 환경 가운데 매일매일 이렇게 살아가는 인생들이 많아요. 어, 그런 사람들이 이제 알코올이나 도박에 빠져서 그 자기 인생을 이제 포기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음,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어, 중독 사역을 음, 전 세계적으로 펼쳐나가는 예, 뉴욕에도 잘 되면 좋겠어요.
네. 음. 네. 음.
네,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어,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정말 우리 목사님도 하시는 그 방송 사역과 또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의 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뉴욕 기독교 방송 cbsn 사장이신 문석진 목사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